자, 23번 같이 볼게요. 요게 이제 역시나 여러분들이 로직을 잘 쫓아갔으면은 쉽게 풀었을 거고 그렇지 않았다면은 일관성 있는 해석이 안 돼서 엉망이 됐을 그런 지문입니다. 지문 난이도가 낮진 않아요. 자, 보면은 아이들은 자, 이동할 수 있대. 근데 effortlessly, 즉 뭐야? 노력 없이 쉽게지, 쉽게. 쉽게 어디와 어디 사이를 왔다 갔다 할 수 있대. 자, 뭐랑 뭐 사이라고 나왔으면 이거 A, B 무조건 잡아야 된단 말이야. Play와 absorption은 지금 대비가 되는 애들이잖아. 서로 대립되는 애들이란 말이야. 애들은 A와 B 사이를 쉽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대. 이야기 속에서. Play가 뭔데? 놀이고. Absorption은 뭐야? Absorb 하면 흡수하다. Absorption은 뭐야? 몰입, 몰입, 몰입. A와 B 사이를 이야기 속에서 쉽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대. 마치 그 둘, 즉 A와 B 그 둘이 같은 활동의 형태들인 것 마냥, 둘이 똑같은 것 마냥 왔다 갔다 잘한대. 자, 일반인데 그 다음에 이제 구체에 적용을 시켜줘야 된단 말이야. 항상 앞에서 뭔가 일반론적인 문장 나오면 바로 다음에 그걸 적용시켜주려고 해야 돼. The taking, 만든 거잖아. 무엇을? 어떤 역할을. 어디서? Narratively structured game of pirates. 자, 이야기적으로 구성이 구조화가 된 해적놀이, 해적 게임. 거기에서 어떤 역할을 맡는 것. 이게 딱 봐도 뭐니? 지금 놀이의 한 예잖아. 맞지? 그럼 이거 A라고 잡아야 된다고. 얘가 is not very different. 꽤나 다르진 않대. 그러니까 뭐야? 거의 비슷하대. 뭐랑 다르진 않대? The taking of roles in identifying with characters. 자, 캐릭터에 identify with. 우리 오늘 identify with 엄청 많이 나옵니다. Identify 하면은 이것만 나오면 식별하다거든. 그런데 여기에 with가 붙는 순간 무엇과 동일시하다야. 그러니까 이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거나 캐릭터에 동일시하면서 역할을 맡는 거. 언제? 누군가가 영화를 볼 때. 이게 바로 뭐냐? 지금 몰입이잖아. 놀이가 아니라 몰입이잖아. 맞지? 그렇기 때문에 이게 B가 되겠지. 아, A랑 B가 그렇게 다르지는 않대. 즉 뭐야? 아, 여기서 지금 하는 얘기는 뭐니? A랑 B가 크게 다르지는 않다. 여기까지 다 그 얘기한 거야. 비슷하다. 놀이와 몰입이 애들한테 그렇게 다르진 않다. 이 얘기한 거지. 그걸 일반과 구체로서 지금 준 거지. 이해되지? 계속 앞문장 뒷문장 연결 지으려고 해야지 따로 노는 순간 이해가 안 돼요. 갑자기 비디오 게임 뭐 movie는 왜 나와 이런 거야.
자, 다음과 같이 생각이 될 수 있어. 뭐라 생각될 수 있냐면은 as they grow towards adolescence. 그 애들이, 이거 adolescence 하면 청소년기 알아야 됩니다. 청소년기. 애들이 청소년기를 향해서 자라면서, 나이 먹으면서잖아. 사람들은 점차 어떻게 된다? Childhood, 어렸을 때의 플레이를 포기한다라고 생각이 될 수도 있지. 그치만 this is not so. 사실 그렇지는 않아. 그치만 사람들은 플레이를 버리지는 않아. 요거야. 이게 바로 뭐니? 통념이잖아. 통념. 사람들은 흔히 이런 통념을 가져. 즉 뭐야? 나이 먹으면서 더 이상 놀이를 하지 않는다고 생각해. 하지만 그건 생각이 아 그거는 맞지 않아. 자, instead 나왔네. 앞에 뭐 있어? not이 있지. 왜? instead는 대안에 대한 표현이니까. 뭐가 아니라 대신에. rather도 마찬가지지. 뭐가 아니라 오히려. 자, 그게 아니라 그 대신에 A를 포기하는 게 아니라 그 대신에 this activity. 자, 이런 활동. 이 활동이 뭐겠니? 지금 A의 활동이잖아. 지금 놀이의 활동에 어떤 the basis, 근간이라든지 아니면 interest, 어떤 관심사 요런 것들이 그냥 변하고 또 어떻게 되는 거래? 발달하는 거래. A가 그저 발달하는 거야. 무엇으로? 무엇으로 발달해? 그리고 무엇으로 발달해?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즘에는 또 무엇으로 발달해? 자, 이런 병렬 볼 수 있어야 돼. 자, 그랬을 때 첫 번째 뭐야? Playing and watching sports. 스포츠를 하고 보는 거 뭐니? 몰입이잖아. 몰입. 허구, fiction. 근데 무엇이? 극, 소설, 그리고 movie와 같은 어떤 허구로 발달을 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즘에는 비디오 게임으로도 발달을 한다. 이렇게. 이해되니? A의 어떤 기본이 되는 활동이나 관심사가 그냥 B로 변하는 거다 이거야. A를 포기하는 게 아니라 자, A를 더 이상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A가 B로 바뀌는 것이다. 이게 맞는 거지. 이게 지금 통념과 반전입니다. 자, 그래서 in fiction 허구에서 one 픽션이 뭐야 지금? 몰입이잖아, 몰입. 자, 픽션에서는 즉 B에서는 누군가는 어디에 들어갈 수 있어? 지금 가능 세계에 들어갈 수 있대. 가능 세계. 자, 몰입을 할 때 누군가는 어떤 가능 세계에 들어간대. 그리고 when we experience emotions in such worlds, 그런 가능 세계에서 우리가 감정이라는 것을 경험하잖아. 자, 조건 나오네, 조건. 즉 B에 진입해서 우리가 감정을 경험하게 되면은 그때 B에 들어갔을 때 그것은 뭐가 아니야? 신호가 아니래. 근데 어떤 신호? We are being incoherent or regressed.
자, 우리가 일관되지 않는다든지 regressed라고 하면 regress가 뭔가에 돌아오다, 회귀하다. 막 계속 어디 갔다 돌아오고 어디 갔다 돌아오고 일관적이지 않다라는 마이너스의 신호가 아니다잖아, 지금. 마이너스 신호가 아니다. 이게 무슨 말이니? 가능 세계. 오늘은 만화책을 보고 해적왕 루피가 돼. 오늘은 막 나루토를 보면서 닌자가 돼. 그렇다고 해서 내가 난 참 일관성 없는 사람이네. 이게 아니란 얘기야. 여러 가능 세계에 왔다 갔다 하면서 몰입하면서 그게 우리가 지금 마이너스 하고 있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이것은 다 어디서부터 비롯된대? 시도하는 거. 근데 무엇을? 비유적인 어떤 변화. 근데 무엇의 변화? 우리 자신의 변화. 아, 여러 가능 세계에 들어가면서 우리 자아가 계속 변한다는 거지, 비유적으로. 근데 새로운 방식과 새로운 세계에서 그리고 우리에게 어떤 감동을 줄 수 있고 우리에게 중요할 수도 있는 그런 방식으로. 자, 그래서 B를 했을 때 이런 플러스의 기능이 있고 이거 그냥 다 A에서 그냥 B로 살짝 바뀌었을 뿐이다 이거지. 그렇다면 답이 뭐일까? 답이? 자, relationship between play types and emotional stability. 자, A의 유형과 감정의 안정성 그거에 관한 관계냐? 자, 지금 이거 A와 B의 관계지. 이거는 아예 뭐다? 소재 탈락이다. 맞지? 자, 선지 분석할 때는 소재가 맞는지 그리고 소재가 맞다면 논리가 맞는지 두 가지 판단합니다. 자, 두 번째. Reasons for identifying with imaginary characters in children. 자, 애들이었을 때 상상의 캐릭터에 identify 동일시하는 이유. 자, 첫 번째. 상상의 캐릭터에 동일시한다. 이거 뭐야? B의 과정인데 이거 언제 해? 청소년기로 갔을 때 하잖아. 맞지? 이건 논리 탈락이야. 그리고 중요한 거는 게다가 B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했니? 그것도 아니지. 그냥 그렇게 된다. 현상 얘기한 거잖아. 뭐다? 소재 탈락이기도 하죠. 맞지? 그러니까 어떤 단어 봤다고 해서 다 거기다 넣으면 이제 2번 같은 거 고르는 거야. 3번 자, ways of helping adolescents. 자, 청소년들이 발달시키는 걸 도와주는 방법. 근데 무엇을? 독서 습관. 이건 소재 탈락이지. 4번 자, continued engagement. 지속된 참여야. 참여. engagement in 어디에 대한 참여. 근데 변화된 형태의 놀이. 아, A의 형태가 변화됐네. 이게 바로 뭐야? B잖아. B. 언제? childhood 이후에. 언제? 청소년기. 이게 맞는 거지.
그다음 자, 우리 effects 영향, 효과 이런 것들 다 대부분 of 나오고 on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은 앞에 것의 뒤에 것에 대한 영향, 효과거든. 그럼 뭐겠니? Narrative structures 이야기 구조가 누구에게 미치는 영향이야? reader의 상상력에 미치는 영향. 이런 거 다 소재 탈락이겠지. 그래서 답은 4번으로 잡으면 되겠습니다. 복습 넘어갈게. 지문 구조 잘 봐야 됩니다. 지문 구조.